이근규 제천시장이 지난 임기 동안 허송세월만 보냈다는 지적과 함께 행정은 뒷전으로 허구한 날 행사장만 기웃거린다는 비판이 계속 일고 있습니다. 이근규 제천시장은 최근 하소동 스포츠타운 화재 참사의 아픔이 조금씩 치유되는 듯 조짐이 보이자마자 때는 이때다 싶어 지역 내 초등학교를 비롯해 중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 졸업식까지 참석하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일부 시민들이 뭐하는 짓인지 한심하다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일을 열심히 해서 대기업 유치까지 하겠다며 다짐한 이근규 제천시장이 시민들이 뽑아준 지 수년이 지난 지금 1년 연봉 1억 원 값어치를 하고 있는지조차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. 아직까지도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는 이근규 제천시장은 하루빨리 자신의 행동을 자각하고 시민의 행복을 챙기는 민생시장으로 거듭나 유종의 미를 거두며 분통이 터져 속이 뒤집힌 시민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.